늦은 비 성령을 간구하는 하늘숲 새벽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오늘 하나님의 말씀, 특별히 교과 말씀 가운데 주신 말씀에서 우리가 들어야 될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찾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의 제목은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입니다. 먼저 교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편 46편은 우리가 직면하는 황폐함과 고통의 현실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것을 계획하셨다는 약속을 대조하며 우리에게 소망을 제시한다. 아멘. 시편 46편에는 마지막 때를 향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세상은 결국에는 큰 환난을 겪게 될 것이고 모든 것이 다 사라지게 되는 그런 유례 없는 환난이 우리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의 삶의 혼란 가운데 그리고 대쟁투가 진행되면서 마지막 때에 이 땅에 닥칠 일을 아는 우리는 이 시편 46편을 통해서 어떠한 소망을 찾아야 되는데 그 소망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에는 정말 좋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좋아지는 것처럼 보이고 편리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세상이 점점 더 좋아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하나의 착시 현상으로 우리를 현혹하고 교란시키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아무리 좋아지고 세상이 아무리 위대해지고 또 사람들이 아무리 똑똑하고 여러 가지 기술 개발 또 여러 가지 사회 발전을 통해서 사람의 위대함과 또 세상의 그 엄청난 성장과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서 볼 때 세상은 점점 좋아지는 것처럼 보이고 실제로 세상은 정말 좋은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갈 곳이 많고 할 것이 많으며 또 볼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세상은 점점 좋아지는 것 같이 보이지만 여러 가지 재앙들이 계속 세계 곳곳에서 번지고 있습니다. 자연재해가 일어나고 그리고 여러 사회적인 이슈들이, 사건, 사고들이 생기고 또 여러 질병과 또 여러 위험한 요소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시편 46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한 사실을 하나 깨달아야 되는 것은 시편 46편 2절의 말씀을 먼저 볼까요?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위 가운데 빠질지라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라고 기록된 내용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히 세상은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사라지고 또 모든 것이 없어져 버릴 그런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그 많은 좋은 것들이 결국에는 다 썩어져서 없어질 것이고 다 무너질 것이고 다 언젠가는 변질될 것인 것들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내가 좋게 여겼던 것들로 인해서 오히려 내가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에 우리가 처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시편 46편 2절에서는 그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바로 시편 46편 1절의 말씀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죠. 세상은 분명히 다 무너질 것입니다. 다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들, 우리가 좋게 여기는 모든 것들이 다 무너질 것입니다. 사람의 지혜와 권세도 결국 무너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반석입니다.
그래서 오늘 교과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직면하는 황폐함과 시련과 고통과 전쟁 속에서도 결국에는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 하나님됨을 알 것이며 언젠가 이 모든 일이 끝나고 하나님이 세계 중에 높임을 받을 것이라고 하는 이 확신과 이 소망과 약속을 붙잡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경고합니다. 하늘은 두루마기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섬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질 것이다 라고 하는 재림의 때에 일어날 사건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날에는 하늘에 불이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구가 결국에는 불로 멸망할 것이고 지금도 세상 사람들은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고 점점 지구는 멸망을 향하여 가고 있다라고 세상 사람들은 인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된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에는 정말 <clears throat> 좋은 것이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더 좋은 것이란 오직 예수 그리스도 뿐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학교, 좋은 음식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보다 더 좋은 것은 단 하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희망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영감의 글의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우리의 소망을 예수님께로 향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머지않아 우리 구주께서 구원과 안식을 주시려고 나타나실 것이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으로 묘사된 복된 내세를 바라보자. 세상의 죄를 대신해 죽으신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낙원의 문을 활짝 열어놓으셨다. 머지않아 싸움은 끝나고 승리를 얻게 될 것이다. 잠시 후에 우리는 영생의 소망의 중심이신 그리스도를 볼 것이다. 그의 앞에서는 이 세상의 시련과 고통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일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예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소망이 되십니다. 세상이 결국 다 무너질 것이고 멸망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잠시 잠깐이면 예수님께서 오실 것인데 우리는 그 순간을 맞이하기 전에 확실하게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결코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세상에 그 무너질 모든 것들, 썩어 없어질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붙잡고 살아간다면 그 모든 것들이 사라져갈 때, 무너질 때 함께 휩쓸려 우리 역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속에서 결코 무너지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을, 결코 사라지지 아니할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살아간다면 세상은 다 무너지고 사라져 없어질지라도 우리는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 한 분만을 믿었을 때 우리는 세상의 그 엄청난 풍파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시련과 고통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볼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을 수만 있다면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이후에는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 다시 한번 예수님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믿고 그분을 의지하게 되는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낙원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주님의 품에 온전히 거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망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의지해야 될 존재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세상은 결국 다 무너지고 사라질 것입니다. 번듯하게 보이는 것들, 정말 위대해 보이는 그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질 것임을 이 아침 확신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우리가 예수님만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을 저희가 믿기를 원합니다. 저희에게 새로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의지했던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오직 예수님만을 붙잡는 이 아침이 되기를 우리 모두에게 믿음을 불어넣어 주시고 예수님께로 돌아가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고 있었다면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이 아침 기도하시고, 또 이 마지막 때에 정말 위태로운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간구하시고, 특별히 우리 주변에 믿음을 잃어버리고 또 예수님을 떠난 가족이나 혹은 구도자를 생각하면서 그들이 다시 예수님을 기억하고 돌아올 수 있도록 간구하시기 바랍니다.